자, 안녕하십니까. 리스특공대 이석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차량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의 차량 한눈에 보셔도 아시겠죠? 제가 정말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고 또 상당히 많이 판매해드린 모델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인기가 있고 인지도가 높다는 얘기겠죠. 바로 오늘의 주인공 비엠더블유의 x6 forty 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페이스리프트 버전입니다. 자, 이 차량은 완전 변경이 아닌 부분 변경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이전 모델에 비해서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의 옵션 향상과 곳곳에서 디자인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일단 기본 차량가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기본 차량가 일억 삼천백사십만 원, 이전 모델에 비해서 소폭 상승한 차량가를 보여주지만 사실 이 차량의 경쟁 차종이라고 하면 요즘에는 벤츠의 페이스리프트 되어 돌아온 지엘이 사오공 디 쿠페 모델이 있을 텐데요. 지엘이 사오공 디 쿠페 모델이 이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무려 일억 삼천칠백만 원의 가격으로 책정된 것을 확인하신다면 비교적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봐주셔도 될 것 같고요. 또한 이 차량 제가 지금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도 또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유는 바로 할인입니다. 원래 자동차 구입 시기 중 가장 안 좋기로 유명한 연초 일월, 이월인데 이 차량 페이스리프트 되고 연식 변경되고 할인율이 안 좋기로 소문난 연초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정말 최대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론 딜러사마다 전시장마다 있는 재고마다 프로모션이 조금 상이하긴 하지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리스와 장기 렌트를 통해서 저 이 팀장이 최대 프로모션 바로 천오백만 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프로모션에 물론 즉시 출고 재고까지 확보되어 있으니까 리스 장기 렌트로 x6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전면부에 사실 큰 변화는 없지만 이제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먼저 헤드램프입니다. 기존 비엠더블유의 상징이라고 불리우던 레이저 라이트가 빠지고 일반 엘이디로 변경되었지만 어, 평가를 보자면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은 더 좋아졌다고 하니까 어, 기능적으로 향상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 색상이라고 하면 파란색 이지 않을까 싶은데, 레이저 라이트는 삭제되었지만 헤드램프 안에 그대로 파란색 포인트를 살려줌으로써 그 디자인적 요소는 그대로 가져왔다. 그리고 헤드램프 외관 디자인은 조금 더 얄쌍하게 빼내면서 스포티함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아시다시피 x6 모델에는 뭐 삼십 디 디젤 모델, 지금 보시는 사십 아이 가솔린, 그리고 고성능 모델인 엔 육십 아이 모델까지 있지만 일반적으로 M 스포츠 패키지 모델로만 판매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 범퍼가 좀 울그락불그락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의 하단 범퍼 적용되어 있고요.
또한 비엠더블유의 두 번째 상징인 kidney grille, 이전 모델에 비해서 디자인적 요소가 변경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iconic glow가 탑재되어 있어서 야간 주행 시 엑스식스라는 차량의 아이덴티티를 더욱더 뽐내고 있고요. 그리고 active shutter grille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엔진룸의 온도를 자기가 식별해서 이렇게 개폐해주는 그런 기능 또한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과 후면 디자인은 이전 모델과 전부 동일합니다. 뭐 차이점이 있다면 엑스식스 일반 고성능 모델이 아닌 이런 일반 모델에서도 윈도우 몰딩이나 이렇게 사이드 미러 이런 부분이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이제 크롬 몰딩이 아닌 블랙 색상으로 채택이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스포티한 감성을 더 일깨워주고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다른 사항은 전부 동일하지만 휠 디자인이 조금 변경되었죠. 인치는 동일합니다. 이십일 인치 거대한 휠이 장착되었지만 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조금 더 감각적이고 세련된 휠 디자인이 탑재가 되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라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자, 이 차량 말씀드린 것처럼 후면부 디자인도 동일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차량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었고 이전 모델에 비해서 성능이 조금은 상승되었다고 해요. 이 차량 가솔린 육 기통 삼천 씨씨를 베이스로 하지만 삼백육십 마력 오십오 토크를 넘어가는 성능으로 이 덩치에 오 점 사 초라는 제로백을 보여줍니다. 이전 모델이 육 초의 제로백이었다면 한 영 점 육 초 정도 단축해진 모습으로 성능 또한 조금 좋아졌고 드라이빙하는 즐거움까지 조금은 상승되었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비엠더블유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운전석에 탑승했을 때 보이는 바로 이 스티어링 휠. 이전 모델과 디자인 면에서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M스포츠만의 그런 M스포츠 핸들이 적용되어 있어서 어, 두께감도 너무 좋고요. 운전하기도 너무 편한 그런 핸들이 선택되었지만 아직 변화가 없는 건 조금 아쉽다. 사실 벤츠와 비엠더블유를 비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비엠더블유가 벤츠에 비해서 실내 디자인이 좀 약하다 이런 인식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 생각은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보면서 조금 달라졌습니다. 벤츠가 좀 우아한 감성의 실내 디자인을 뽐낸다면 비엠더블유는 좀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실내 디자인을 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어, 호불호에 따라 이거는 뭐 이게 비엠더블유가 벤츠에 대해서 밀린다 이런 말은 이제 전혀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실내에서 제가 한 가지 정말 아쉬운 게 있다면 엑스 세븐도 그렇고 지금 엑스식스도 그렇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기어 변속 노브가 이렇게 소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물론 크리스탈은 들어가 있지만 좀 너무 앙증맞아졌어요. 좀 이 공격적인 이미지의 차에 좀 공격적으로 크리스탈 기어봉이 딱 들어가 있으면 더욱더 좋았을 것 같지만 요 앙증맞아진 요 크리스탈은 조금 아쉽다, 요렇게 판단하고 가겠습니다. 자, 보여드린 사양 이외에도 차량가가 차량인 만큼 기본적인 옵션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파노라마 선루프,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adaptive air suspension, 그리고 soft closing door까지 옵션 면에서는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상황이 없는 그런 아주 획기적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일억 삼천만 원이 넘는 높은 가격이지만 비교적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저 이 팀장의 아까 말씀드렸던 천오백만 원 최대 프로모션 적용되면 일억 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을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지금 구매 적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어떤 색상을 선택하시던 지금 재고 수급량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번 달 원하시는 색상에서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최대 프로모션은 저 이 팀장이 책임지고 있으니까 엑스 식스 모델 좋은 조건으로 출고하실 분들은 저 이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이외에도 국산차, 수입차 할 거 없이 전차종 리스와 장기렌트로 차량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구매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 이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리스특공대 이석영 팀장이었습니다.